나는 기본적으로 개별자이고 개별자 나는 다섯 그룹의 타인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. 첫 번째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그룹은 애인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들이죠. 주로 가족이죠. 두 번째는 친인입니다. 사랑까지는 아니지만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, 동료, 친구들이죠. 세 번째는 심상인입니다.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들이죠. 네 번째는 경쟁자, 다섯 번째가 적입니다. 경쟁자와 적은요, 어디에서 분별이 되느냐면요, 공동의 규칙이 있느냐 없느냐로서 갈립니다. 경쟁자는 공동의 규칙 하에서 경쟁합니다. 스포츠를 생각해 보면 되죠. 똑같은 물 아래에서 달리기를 하고 씨름을 하는 겁니다. 이 경우에 패자는 승자에게 승복을 하게 됩니다. 그렇지만 적은 공동의 규칙이 없이 이전 투구를 벌이는 그러한 대상입니다. 사람살이의 이러한 기본 구조에 입각하여서 개별자 나는 먼저 우호그룹, 일 그룹과 이 그룹은 우호그룹이죠. 이 우호그룹과 연대를 해서 팀을 만듭니다. 이것을 당이라고 하죠. 가족이 첫 번째 팀이죠. 직장도 하나의 팀입니다. 또 우리 사회라고 하는, 우리 국가라고 하는 팀을 만들어서 그 상대편에 있는 팀과 경쟁을 합니다. 가정은 다른 가정과, 직장은 다른 직장과, 사회는 다른 사회와 경쟁을 벌이게 되고요. 이 경쟁은 대화를 통한 이익 조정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것을 정치라고 하죠. 네, 그러나 이익 조정에 실패하게 되면은 마침내 투쟁의 단계로 진입하게 되는데 이것이 군사이고, 이 군사로 들어가면 사 그룹 경쟁자가 오 그룹 적이 되어버립니다. 이것이 사람살이의 큰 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